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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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어? 먹는데 왜 지금 바늘을 못 채지? 먹어, 먹어, 먹어. 반응하는데. 왔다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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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왔어요?
어.
엄청 딱.
<laughs> 첫수다. 2026년 첫수. 방생해야지, 방생. 잘 가라. 잘 가라. 오케이. 좋았어. 똑같은 애인 것 같은데? 맞지? 볼락. 아주 조그만 볼락이 올라왔습니다. 귀엽네. 잘 가라. Rockfish. 볼락은 rockfish. 아, 여기 밑거림이 좀 있구나. 와서, 와서, 와서 쭉. 자, 뭐야. 오, 볼락이다, 볼락. 볼락. 볼락이 물었네. 볼락 여기 계속 있네. 볼락 사이즈 좀 귀엽다. 입을 열거라. 널 살려주겠다. 입을 열거라. 볼락. 맞죠? 또 볼락이다. 볼락 받치네. 여기가 볼락 받치였네. 좋아, 좋아. 뭔가 왔어. 뭔가 잘 많이 했는데? 뭐야, 뭐야. 봅시다. 와, 파닥거린다. 오, 장어, 장어, 장어. 장어다, 장어. 오, 사이즈 괜찮다.
오, 오,
오, 장어 괜찮아, 사이즈 괜찮아. 오, 그 정도 괜찮아.
오, 너무
이야, 이야, 우와. 우와, 우와, 장어 사이즈 좋다.
어, 우와,
이야, 이거 뭐가 된다, 이거.
와, 사이즈 괜찮다, 얘는.
이야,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이야, 온보람 있네.
어,
근데 초수 반생한다고 해. <laughs>
이야, 잡은 것 중에, 장어 잡은 것 중에 얘가 사이즈 제일 크네.
야, 그러니까. 안 하고, 안 하고. 야, 축하한다. 와, 이 정도면 손맛 좋았겠다. 괜찮아. 그, 깔끔하게 올라왔어. 제비도 안 감았어.
아,
세다, 세다, 세다. 이번 좀 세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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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재밌다. 오, 이거 좀 큰데, 이거. 막 보이지?
어디, 어디, 어디.
오, 뭐지, 이거? 쏨뱅이네, 쏨뱅스. 와, 쏨뱅스 사이즈.
오늘 몸이 좀
오, 오늘 좀 뭔가 솜뱅스 나쁘지 않죠? 사이즈가 좋습니다. 이 정도면 손맛 보기에는 조금 좋은 사이즈죠. 또 볼락이죠. 와, 볼락 진짜 이거 진짜 작다. 이것도 어떻게 이렇게 조그만 볼락이 있을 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조그맣죠. 왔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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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죠. 파고들기 전에 해야 되죠.
어려운 게 있어.
왔어, 왔어. 사이즈가 조금 괜찮은데 이거는 rockfish들이 많네 여기에. Rockfish.
왔는데 좀 장어인 것 같은데. 얼마?
뭘까? 이거 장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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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장어.
장어 특이다. 이게
장어다, 장어. <laughs> 축하합니다.
<laughs> 이거는 축하 받아야 될 건데.
축하.
<laughs>
<laughs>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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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왔다, 왔다. 재밌어.
오,
좋습니다. 들어왔어요.
오, 축하드립니다.
오호.
오, 투수.
첫수.
축하드립니다.
씨알 괜찮은데, 이거는? 씨알 괜찮아요, 이거는.
추워.
한 마리. 한 마리 먼저 잡았고. 좋습니다. 나도 왔어. <laughs> 재밌지? 재밌어. <laughs> 오케이, 그 씨알 좋고. 씨알 좋은데. 오늘도 한 100마리 잡아갑시다.
어, 네. 여기 진짜 들어왔네.
좋습니다. 왔죠?
맞죠? 세 마리째.
또 방을 옮겨야 되나? 이렇게
많이 잡아봅시다. 어휴. <laughs>
굉장히 축하드립니다.
학공치.
아, 살려주시나요?
내한테 뭔가 해줘야겠지.
살려주시나요?
어? 내한테 뭔가라도 해줘야겠지.
와,
어?
와, 감사합니다.
살렸지.
<laughs>
<laughs> 학공치가 왔어요. 왔죠? 와, 이거 씨알 좋나? 왜 이렇게 힘쓰노? 씨알 좋네.
아, 어떻게 좋네.
이야, 이씨. 가만히 있어라. 와, 진짜.
또 걸리면은 눈물 나올 것 같아요.
우와, 고등어다, 고등어.
이거는
<laughs> 고등어네.
이건 것 같아.
고등어가 또 올라오냐? 학꽁치. 씨알 괜찮네. 씨알 좋은데.
아니,
씨알 좋아. 씨알 은근하고 좋네. 6마리.
뭐가 좀 올라옵니까, 사장님?
네.
뭐가 올라옵니까?
참치,
어, 올라오네.
오, 세다, 세다. 오, 힘 센데, 이거. 왜 힘 세지? 학꽁치 아닌가? 학꽁치인데 엄청 큰갑다. 이야, 이건 엄청 사이즈 좋네. 와. 와, 사이즈 죽인다. 우와, 엄청난데. 이야, 사이즈 좋다, 이거. 우와. 이야, 이거 힘이 어마어마하네. 고등어인 줄 알았어. 이야.
사이즈 죽인다. 가방 너무 작네.
방사 끝나면
아, 많이 잡으셨네.
수고하세요.
예, 어우, 전어하고 올라오더만.
전화하고 가시더라고요.
전어, 청어 막 올라오더만.
예.
청어 있네요, 저기. 청어 있고. 와, 학공치 또 좀 잡으셨네요.
학공치 한 몇 마리 좀 잡았어요.
알겠습니다.
저 이만큼
볼락 개체가 기본적으로 찌 길이가 있어서 볼락 찌 길이가 있잖아. 수심 온도만 볼락 지금 볼락 수심 봐봐. 온도야.
오징어는.
구멍만 있잖아. 거의 비슷하네. 그리고 지금 수심이 별로 안 좋아갖고 좀 위험한 상황이라서. 야, 내 좋은 거 낚았다. 제일 큰 거 낚았다, 오늘. 봐봐. Oh my God! 오늘 낚은 거 제일 큰 거다, 이거.